아이고 이뻐.
오.
이거 묶어준 거야?
네.
와, 이쁜데.
나중에 가서 먹으라고 해.
이게 뭐야, 순돌이. 완전 횡재했네.
아, 이렇게.
와.
순돌아, 내가 꽃 한 개 더 가져왔어.
와, 이거 뭐야. 너네들은 놀 때 보통 핸드폰 갖고 놀지 다.
네.
그치?
저.
얘네는 이런 거 갖고 노는 거야.
핸드폰이 없어요.
얘네는 핸드폰이 없잖아.
그럼 얘한테는 이게 핸드폰이야?
그치? 얘네는 이게 핸드폰이지.
잠깐만, 순돌아.
좀 아프겠다, 야.
언니 하지 마. 아니, 이거 털 고르는 거야. 안 먹으면서 머리를 빗질 않잖아.
아니요.
그럼 엄청 안 좋대.
맞아. <laughs>
내가 긁어줘.
시원하지?
맞아, 그렇게 긁어줘. 긁어주면 좋아해. 그래, 근데 너네 뭐하고 놀고 있었어?
가자. 그래. 안녕, 도리야. 우리
지금 꽃공예 하고 있어.
꽃동이. 아, 저기.
이거 떨어졌다.
나도 구경 갈래. 순돌아, 우리 꽃동이 구경 가자. 아, 여기 이렇게 꽃공이 하고 있었어. 아, 너무 이쁘다.
짱에서 토리 사진 좀 찍을래.
토리 사진? 순돌이 사진이 아니라?
내 순돌이 사진이야.
<laughs>
토리도 찍으면.
와, 올라갔다!
자, 순돌이 앉아. 아, 순돌이.
이거 유리 언니랑 순돌이랑 사진 찍고 싶대요.
순돌이 앉아. 어. 사진 찍고 싶대? 얘들아, 그럼 우리 순돌이랑 사진 찍기 한번 와볼까? 앉아. 자, 순돌이, 얘들아 모두 여기로 와볼까? 순돌이 옆으로 와볼까? 순돌이 옆으로?
셀레.
선생님이 사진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어, 이쁘라.
오케이 누르면 돼, 언니? 오케이 누르면 돼?
순돌이 헥헥거리지? 강아지가 왜 헥헥거리는지 아는 사람?
오, 앉았다. 언니 앉았어.
강아지가 왜 헥헥거리는지.
숨 쉬려고!
숨 쉬려고. 정답. 또 하나 더 있지롱.
더워서.
더워서? 더우면 어떻게 돼? 왜 헥헥거려?
덜 있어서.
왜냐면
아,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돼?
혀로 더움을 빼니까.
얘 머리 묶은 것 같아.
오, 정답. 애들이 모두 안녕. 진짜 진짜 안녕. 순돌이 진짜 진짜 안녕. 아빠 보러 가자. 순돌이 아빠 보러 가자. 아빠 보러 가자. 아빠, 일로 와.